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리 그 전통 풍수 가운데 부잣집 그 흙을 한 줌 가져와서 마당에 그 뿌려주게 되면 또 재물운이 아주 크게 좋아진다는 그런 내용의 이야기가 전해지는데요. 아마도 그 예전부터 그 재물의 기운이 한 집안의 그 운의 그 흥망성쇠를 그 좌우하는 것으로 본 것 같습니다. 집안을 구성하고 있는 게 또 개인이 모여서 또 이루어지는 것이니까요. 재물운과 또 그 기운을 우리가 그 미시적으로 좀 들어가 보면 결국 그 재수의 기운이 넘치는 사람과 또 빈곤의 암시를 예고하는 사람이 그 우리와 그 섞여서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런 경우에 뭐 한 것도 없는데 우리가 그 재수의 기운을 또 상대로부터 크게 그 받을 수도 있는 거고요. 또 반대로 그냥 그 만나거나 대화한 것밖에 없는데 또 내 재수가 또 크게 그 새고 또 밖으로 나가는 그런 경우가 있겠죠. 우선 그 재수가 그 크게 나가는 그런 유형을 우리가 좀 살펴보면 제일 그 안 좋은 경우가 있죠. 예를 들어 그 신세 한탄이나 또 돈 한탄이 그 입에 밴 그런 사람과의 그 소통은 여러분께서 그 자리를 피하실수록 좋습니다. 돈도 그 귀가 달렸다고 보시는 게 정확한데요. 돈을 그 기쁘게 기다리는 곳으로 돈도 가려고 하는 그런 속성이 있지. 그리고 말끝마다 그리고 그 한숨소리에 그 한탄이 배어있는 그런 사람과 또 그런 공간으로는 돈 운이 그 오래 머물질 않습니다. 그 다음 안 좋은 경우는 돈을 가지고 심하게 그 과장된 표현을 하는 경우인데요. 이런 경우에 그 허세도 문제지만은 또 지나친 그 죽는 소리, 이것도 결국 모두 안 좋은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. 허세라는 것은 과장일 것이고요. 또 지나친 그 죽는 소리라는 것은 돈의 입장에서 돈의 그 흐름과 규모가 그 사실과 다르게 또 축소, 변질, 왜곡된 것을 의미하니까요. 자연스러운 그런 돈의 흐름을 부르는 그런 자세는 아니죠. 여러분들께서 이런 인간관계는 그 자리를 그 적당히 피하시거나 또 인간적인 거리두기를 하실 때 여러분들의 그 재수가 왜곡되거나 그 막히지 않습니다. 재물운수가 막히지 않을 때 또 여러분들의 그 금전운이 또 좋아지는 건 당연하겠죠. 이제 반대로 우리가 좀 가까이 하면 손 안 대고 그 코를 푼 격으로 우리 그 주머니도 같이 그 빵빵해지는, 우리도 같이 그 부자가 되는, 우리에게 그 재수를 퍼담게 해주는 그런 인간의 유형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여러분들 그 주위에 지금 그 제대로 그 물을 만난 것처럼 아주 그 잘 나가는 사람이 있다면 이런 사람과 그 소통, 대화, 전화, 문자 모두 그 여러분들의 그 재수를 크게 그 끌어올리는 작용을 해주게 됩니다. 여러분들 그 친구나 또 여러분들이 교제하시는 또 여러분들이 그 인간관계를 맺고 있는 그런 분들 가운데 괜히 그 칭찬에 후한 그런 친구들이나 그런 지인들 있을 겁니다. 이런 사람들 가까이 하게 되면 모두 그 재수를 크게 그 끌어올리는 그런 작용을 하게 됩니다. 소통이나 교제, 또 안부 혹은 그 직접 만남 이런 경우 모두 해당이 되고요. 칭찬이나 긍정적인 멘트나 모두 그 재물이 들어올 통로를 깨끗이 그 빗자루질을 한 것처럼 부정적인 기운을 없애주는 그런 작용을 하기 때문에 좋은 거죠. 그 다음에 또 이런 사람 참 중요하고 여러분들께서 꼭 가까이 하셔야 되는데요. 여러분들 보고 그 미소 지어주는 걸로 만나면 아주 자연스럽게 그 미소로 그 사람을 맞이하는 그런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분들과는 아주 가까이 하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
미소로 사람을 맞이하는 게 몸에 밴 그런 분들이라면 그런 분들은 덩달아서 또 여러분들 재수까지 꼭 좋게 만들어줍니다. 그분이 그 부자이든 또 가난하든 이런 경우에는 그게 중요하지 않죠. 왜냐하면 그 끝이 이런 분들은 항상 그 잘 풀리더라고요. 그렇게 되면 또 연쇄적으로 그 파장은 또 여러분들의 그 재수까지 직접 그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. 오늘 간단하게 그 여자의 금전운, 여자가 꼭 가까이 해야 될 그런 인간의 그 유형 살펴봤습니다. 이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십시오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